삼상 삼선식 선로에서 정격 전압이 66kV, 얼마요? 66kV. 리액턴스가 15m래요. 자, 100 MVA 메가볼트 암페어 기준이 퍼센트 리액션은 얼마인가? 우리가 그 퍼센트 리액턴스를 구할 때, 그죠? 임피던스를 구할 때, 자, 여기서 이제 리액턴스니까 퍼센트 리액턴스를 구할 때 이거는 기본적인 개념이 상전압에 대해서 정격 전류가 흐를 때 여기에 리액턴스의 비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100분의 1로 나타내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어쨌든 간에 또 한 가지 식은 뭐죠? 유명한 거. 퍼센트 리액턴스. 임피던스나 뭐 리액턴스나 뭐 이 자리 임피던스 자리만 바꿔주면 되니까 이거죠. 피자 열판 주세요 할 때 이번에 X를 넣어야 되겠죠. 피자 열판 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이때 기준이 이게 KVA고 이것도 KV 볼 KV죠. KV 전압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디다 넣어야 되냐? 지금 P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아래식에다 넣어야죠. 아래식에다 넣으면은 15m래요. 그럼 요게 10이 들어갈 거고 66kV. 그럼 여기 66의 제곱이 들어갈 거고 KV니까. 근데 P가 문제인데 P가 어떻게 들어가야 됩니까? 메가볼트 암페어니까 이게 100만이니까 KVA로 고치려 그러면은 10배를 더해야죠. 그래서 1000배지. 곱하기 1000 해야죠. 그러니까 10의 3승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10 곱하기 66의 제곱, 위에는 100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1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 10하고 여기 10하고 없어지고 10의 3승, 10의 5승이네요. 10의 5승 나누기 66의 제곱. 계산기 눌러볼게요. 이건 뭐 계산할 수가 없지. 10의 뭐였어요 지금? 10의 5승. 10의 5승 나누기 66의 제곱. 22.9 나오네요. 22.9는 22.95. 단위가 얼마인가요? 퍼센트. 퍼센트. 이거 그냥 퍼센트입니다. 여기도 100 안 붙이면 안 돼요. 22.95%, 약 23% 정도 되네요.